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즉각 발의 요청에 관한 청원 관련 청문회, 증인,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까지 청원 관련 청문회 실시와 관련된 세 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실시 계획서 안과 같이 7월 19일과 26일 2차에 걸쳐 실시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제2항 청원 관련 청문회 실시 계획서를 이와 같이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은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김건희 여사 등 총 39인의 증인과 7명의 참고인에 대하여 출석 요구를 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금 채택된 증인은 <clears throat> 불출석 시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12조에 따라 처벌될 수 있음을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증언감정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불출석 시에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증언감정법 제12조 불출석 등의 죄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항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한 증인, 고의로 출석 요구서의 수령을 회피한 증인, 보고 또는 서류 제출 요구를 거절한 자, 선서 또는 증언이나 감정을 거부한 증인이나 감정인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2항 정당한 이유 없이 증인, 감정인, 참고인의 출석을 방해하거나 검증을 방해한 자에 대해서도 제1항의 처벌 형과 같다라는 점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